냉장고에 넣었는데 더 안 좋아졌다고요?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고 손이 자주 붓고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는다면 당신의 냉장고 속에 그 이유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25년째 중장년 식생활과 건강습관을 상담해온 박도현 의학 전문의입니다. 많은 분들이 냉장 보관만 잘하면 음식이 안전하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온도 차이 하나로 음식의 성분이 독처럼 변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냉장고 속에서 우리 몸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숨은 원인과 그걸 다시 회복시킬 수 있는 올바른 보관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 병원도 알려주지 않는 냉장 보관의 숨은 함정. 아침마다 몸이 무겁고 손발이 유난히 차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냉장고에 다 넣었는데 왜 더 피곤하지? 하신다면 오늘 이야기를 주목해 보셔야 합니다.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믿고 있는 냉장 보관이 때로는 몸의 생리 균형을 깨뜨리는 숨은 함정이 될 수 있습니다. 냉장은 세균의 번식을 늦춰 음식을 오래 보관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하지만 모든 음식이 냉장에 잘 맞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밥, 국, 김치, 채소 등 수분이 많은 음식은 냉장 과정에서 세포막이 손상됩니다. 쉽게 말해 음식의 세포가 차가운 공기에 얼었다 녹는 과정을 반복하며 기름때 낀 환풍기처럼 막혀버리는 거죠. 이때 생기는 미세한 산화물질과 단백질 변형이 문제입니다. 이런 물질은 체내로 들어가면 우리 몸의 세포를 자극해 피로감, 염증 반응, 그리고 장기적인 노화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55세 박 여사님은 냉장고에 밥과 반찬을 꼭 넣어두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이유 없이 붓고 손끝이 찌릿하다는 증상이 잦았다고 해요. 검사에서는 큰 이상이 없었지만 식습관을 살펴보니 냉장 보관 음식의 재가열 과정이 문제였습니다. 냉장고 속 음식은 온도 변화로 단백질 구조가 깨지고 재가열 시 이산화질소 같은 산화물질이 더 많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혈관이 수축하고 피가 끈적해져 순환이 나빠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냉장 보관은 하루 이하만 원칙으로 하세요. 둘째, 데워 먹을 때는 60도 이상, 1분 이상으로 골고루 가열해 주세요. 셋째, 남은 음식은 다시 식히지 말고 한 번 데운 건 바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냉장고에 넣을 때는 뚜껑을 닫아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면 산화 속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냉장 보관 중 곰팡이나 냄새가 전혀 없어도 이미 단백질이 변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음식은 소량이라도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냄새 괜찮으니까 괜찮겠지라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냉장은 보존의 도구이지 안전의 보증이 아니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2. 토마토의 유전자 스위치가 꺼지는 순간. 토마토를 냉장고에 넣어두면 더 싱싱할 거라고 믿는 분 많으시죠? 하지만 그 믿음이 오히려 토마토의 생명력을 꺼버리는 스위치가 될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차가운 저장은 단순한 보관이 아니라 유전자 스위치를 잠가버리는 행위와도 같습니다. 토마토는 따뜻한 환경에서 자란 과일입니다. 그래서 섭씨 10도 이하의 냉장고에 들어가면 그 안의 효소와 단백질이 급격히 잠든 상태로 변합니다. 마치 스마트폰을 완전히 꺼놓은 듯 토마토의 세포 활동이 멈추는 것이죠. 이때 향을 내는 유전자와 색을 만드는 유전자도 동시에 비활성화됩니다. 결과적으로 냉장고 속 토마토는 단단하지만 맛이 밋밋하고 향이 사라집니다. 대구에 사는 60세 김씨는 매일 아침 토마토 주스를 만들어 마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혈당이 오르고 소화가 더디다고 느꼈다고 해요. 알고 보니 냉장 토마토로 갈아 마신 주스가 문제였습니다. 냉장 상태에서 효소가 죽은 토마토는 소화 효소의 작용을 도와주는 라이코펜 변환 효소가 비활성화됩니다. 즉, 영양은 같아 보여도 몸에서 흡수되지 않는 무기력한 영양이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토마토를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첫째, 실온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세요. 둘째, 23일 내에 먹을 양만 두고 남은 것은 건조한 천으로 감싸 그늘진 곳에 두면 좋습니다. 셋째, 냉장 보관이 꼭 필요하다면 사용 직전 30분 전에 꺼내 실온에 두어 효소를 깨워주는 시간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냉장 보관된 토마토를 바로 섭취하거나 갈아 마실 경우 체내에서 냉기 자극으로 위 점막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이나 속 쓰림이 있는 분은 냉장 토마토 주스는 피하시고 약간 미지근한 상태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토마토의 생명은 온도에 있습니다. 그 따뜻함을 되살려야 비로소 우리의 몸속에서도 그 효능이 살아납니다. 3. 꿀이 약이 아닌 독으로 변하는 냉장 환경. 건강을 위해 꿀을 매일 한 숟가락씩 드신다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그 꿀을 냉장고에 넣어두셨다면 지금 그 꿀은 약이 아니라 독으로 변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꿀은 원래 미생물이 자라기 어려운 완벽한 자연 보존식품입니다. 그런데 냉장 환경에서는 이 균형이 무너집니다. 온도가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꿀 안의 효소인 디아스타아제가 활동을 멈추는데 이 효소가 바로 꿀의 항균력과 면역 증진 효과를 담당하는 핵심입니다. 즉, 냉장고 속 꿀은 겉보기에 멀쩡해도 속으로는 잠든 효소의 덩어리가 된 셈입니다.
부산에 사는 58세 이모 씨는 아침마다 냉장 꿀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목이 따갑고 속이 더부룩하다고 느꼈대요. 병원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식습관을 살펴보니 꿀을 냉장 보관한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냉장된 꿀은 내부 수분이 응결되면서 포도당 결정이 빠르게 생기는데 이 과정에서 꿀의 산도 pH가 변하며 산화가 촉진됩니다. 그 결과 꿀 속의 천연 효소가 파괴되고 산화된 당이 위 점막을 자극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꿀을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첫째, 냉장보다는 1520도의 서늘한 상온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뚜껑을 꼭 닫아 공기와의 접촉을 막아주세요. 셋째, 햇빛이 닿지 않는 곳에 두고 사용 후에는 항상 깨끗한 숟가락을 사용해야 합니다. 금속 숟가락은 산화를 촉진하므로 나무나 유리 재질이 좋습니다. 안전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세요. 냉장 꿀이 하얗게 굳었다면 절대 전자레인지에 바로 데우지 마세요. 급격한 열 변화는 꿀 속의 유해 물질인 하이드록시메틸푸르푸랄 HMF를 생성시킬 수 있습니다. 이 물질은 장기간 섭취 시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굳은 꿀은 따뜻한 물 위에 중탕하듯 서서히 녹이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꿀은 살아있는 음식입니다. 온도를 잘못 관리하면 그 생명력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4. 감자 속에서 자라는 발암물질의 진짜 메커니즘. 냉장고에 싹이 트지 않게 감자를 넣어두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냉장된 감자는 조용히 독을 키우는 창고가 될 수 있습니다. 감자의 전분이 차가운 온도에서 어떤 변화를 겪는지 알면 이 작은 습관이 얼마나 위험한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자는 본래 따뜻한 땅 속에서 자라는 작물입니다. 냉장 환경에 들어가면 내부 전분이 당으로 빠르게 변하는데 이 과정을 저온 감미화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감자가 스스로를 단맛으로 바꾸며 생리적 균형을 잃는 현상입니다. 이 상태에서 감자를 굽거나 튀기면 당과 아미노산이 만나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아크릴아마이드는 국제암연구소 IARC가 지정한 2어급 발암물질로 혈관과 신경에 미세한 손상을 일으켜 피로감, 손끝 저림, 기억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49세 김씨는 냉장고에 감자를 늘 쌓아두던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손끝이 저리고 눈이 자주 피로하다고 느꼈다고 해요. 혈액 검사에서 특별한 이상은 없었지만 식습관을 바꾼 후 증상이 완화되었습니다. 그가 한 건 단 하나, 감자를 실온 보관으로 바꾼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감자는 1015도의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둘째, 햇빛이 닿으면 독성 물질인 솔라닌이 생성되므로 신문지나 종이봉투로 싸서 보관하면 좋습니다.
셋째, 감자의 싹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즉시 버리거나 그 부분을 깊이 도려내야 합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냉장 감자를 전자레인지에 바로 조리하거나 튀김용으로 사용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당 함량이 높아진 상태에서 고열 조리를 하면 아크릴아마이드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가능하면 삶거나 찜으로 조리해 당 마이너스 단백질 반응을 줄이세요. 감자는 원래 땅의 에너지를 품은 건강식품입니다. 하지만 그 에너지는 온도를 잘못 맞추면 독으로 바뀝니다. 따뜻한 흙의 온도를 기억하게 해주는 것이 감자를 가장 안전하게 먹는 길입니다. 5. 마늘의 항균 효소가 사라지는 과학적 이유. 요즘 감기 예방을 위해 생마늘을 냉장고에 보관하신다는 분 많으시죠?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이 모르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냉장된 마늘은 그 강력한 항균 효소를 잃어버린다는 사실입니다. 마늘은 냉장 보관해야 오래간다는 믿음이 오히려 약효를 앗아가는 셈이죠. 마늘의 건강 비결은 알리신이라는 효소에서 시작됩니다. 이 성분은 마늘을 자를 때 세포 속의 알리나아제가 활성화되며 만들어지는 천연 항생제입니다. 그런데 냉장 환경에서는 이 효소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온도가 낮아지면 세포막이 딱딱하게 굳어 효소들이 서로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쉽게 말해 마늘 속의 면역 전사들이 냉장고 안에서 꽁꽁 묶여 작전 중단 상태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광주에 사는 52세 조 여사님은 아침마다 생마늘을 냉장고에서 꺼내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지 감기에 잘 걸리고 잇몸이 자주 붓는 증상이 생겼다고 합니다. 병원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었지만 식습관을 바꾸고 나서 증상이 놀랍게 완화됐습니다. 그녀가 바꾼 건 단 하나, 마늘을 냉장 대신 실온에서 보관하기 시작한 것이었죠. 마늘은 15도 안팎의 통풍이 잘 되는 상온에서 껍질을 벗기지 않은 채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효소의 활성도가 유지되어 껍질을 벗기고 다질 때 강한 향과 항균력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렇다면 실천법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냉장보다는 통풍이 되는 그늘진 곳에서 보관하세요. 둘째, 이미 다진 마늘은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고 사용할 때만 필요한 만큼 해동합니다. 셋째, 껍질째 둔 생마늘은 햇빛을 피하고 2주마다 한 번씩 통풍을 시켜주세요. 안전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세요. 냉장 마늘을 바로 익히면 효소가 이미 비활성화되어 영양 흡수율이 크게 떨어집니다. 또 상한 마늘은 표면이 초록빛을 띠며 독성물질인 알릴설파이드가 생길 수 있으니 색이 변한 마늘은 절대 섭취하지 마세요. 마늘의 힘은 냉장이 아닌 호흡에서 옵니다. 살아있는 효소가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우리가 진짜 약으로 먹는 길입니다.
6. 우리 몸을 지키는 올바른 식품 보관 루틴. 냉장고가 가득 차 있으면 왠지 든든하죠. 하지만 가끔은 이렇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많은 음식이 정말 나를 지켜주고 있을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한 첫걸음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보관하느냐에서 시작됩니다. 냉장고 안의 온도, 공기, 습도가 모두 음식의 생명력을 바꾸기 때문이죠. 음식은 단순히 보존의 대상이 아니라 여전히 살아있는 생명체의 일부입니다. 그래서 잘못된 보관은 음식의 생화학 반응을 깨뜨려 우리 몸의 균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냉장고 문 쪽은 온도 변화가 가장 심한 구역입니다. 그곳에 우유나 달걀을 두면 문을 열고 닫을 때마다 온도 차로 단백질이 변형되고 산패가 촉진됩니다. 반면 채소칸은 수분이 많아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하기 쉬운 곳이죠. 즉, 냉장고의 공간마다 적합한 음식이 따로 있는 겁니다. 서울에 사는 47세 김모 씨는 늘 냉장고 정리를 귀찮아했습니다. 하지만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게 나오자 식습관을 바꾸는 대신 보관 습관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는 유통기한이 임박한 음식부터 앞으로 꺼내두고 냉장고 문 쪽에는 조미료만 두었죠. 한 달 후 체중이 2kg 줄고 속이 더부룩하던 증상도 사라졌다고 합니다. 음식이 신선할 때 먹는 것, 그것만으로도 몸의 염증 반응이 줄어든 겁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냉장 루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 냉장고의 온도는 25도, 냉동실은 마이너스 18도를 유지하세요. 둘째, 냉장고 문 쪽엔 조미료 잼류, 안쪽 선반엔 육류 유제품을 두세요. 셋째, 일주일에 한 번은 냉장고를 비우며 소비 우선 순서를 점검해 주세요. 넷째, 채소는 세척하지 않고 신문지나 종이 포장으로 싸두는 게 좋습니다. 안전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냉장고는 음식의 묘지가 아니라 순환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오래된 음식이 쌓이면 곰팡이 포자가 내부 공기 순환구를 막아 다른 식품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항상 먹을 만큼만, 보관할 만큼만의 원칙을 지켜주세요. 냉장은 건강의 시작점입니다. 냉장고가 정리되면 몸도 마음도 가벼워집니다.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패가 됩니다. 냉장고는 우리의 식탁을 책임지는 든든한 조력자이지만 잘못 쓰면 가장 위험한 독소 창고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처럼 꿀마늘, 감자, 토마토 같은 일상 식품도 온도 하나에 따라 효소가 죽거나 발암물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냉장고는 다시 건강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온도를 맞추고 음식의 호흡을 살려주는 습관은 결국 우리 몸의 세포 온도를 지켜주는 일과 같습니다.
피로가 줄고 붓기가 사라지고 몸의 순환이 되살아나는 변화를 직접 느끼실 거예요. 이제 냉장고를 보관함이 아니라 건강의 실험실로 생각해 보세요. 음식이 살아있으면 우리 몸도 살아납니다. 오늘부터라도 한 가지씩 실천해 보세요. 냉장고 문을 여는 순간 당신의 건강 루틴이 새로 시작될 겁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댓글에 4 하나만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활 꿀팁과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